이게 백년초라는 건데 이사하면서 이리로다가 짐을 넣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동명 상태라 쭈글쭈글하긴 한데 그래도 눌려가지고 아마 죽은 아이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화단을 제 나름대로 다시 한번 꾸려볼게요. 기존에 나무 테두리를 다 제거하고요. 했다가 짜잔! 요거 대신 이거로 박을 건데 요거는 대추나무예요. 앞 정원에 전지 작업하고 잘려진 나무들로 일단 해보려고요. 이게 마른 나무가 아니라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는데 모르니까 그냥 3개 잘랐거든요. 아, 겁나 힘들어요. 전기톱을 사든가 해야지. 대추나무 자르다가 생각이 났는데 제가 어렸을 때 안면괴사라고 입이 돌아갔었거든요. 그때 대추나무가 어디 좋다고 하여튼 6살 때였던 것 같아요. 그때 이 대추나무 갈고리를 해서 이거를 귀하고 잎하고 이렇게 걸고 다녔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고 이 백년초도 백년초가 좋다 그래서 이 백년초를 빻아가지고 비닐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 턱에다가 이렇게 붙이고 다녔던 것 같아요. 비닐로 감싸가지고. 그거 외에 뭐 까치, 걸침 별거 별거 다 해서 결국 낫긴 했는데 지금 보니 이 백년초하고 얘 이제 뭐 대추나무고 같이 보니까 그때 생각이 나네요. 하여튼 겁나 힘들어요. 이게 더 쉽네. 아, 따가워. 큰일 났다. 어이씨. 안 보여. 아, 따가워. 으이씨.
따고 여기 백년초에는 보면은 보이시나? 가시들이 엄청 많아요. 장가시들이. 전에 백년초 열매 따다가 이걸 몰라가지고 손에 박혀서 엄청 고생했거든요. 눈에 노안이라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아까 이거 뽑으면서 장갑에 박혀 있었나 봐요. 이거 다른 방법. 경동 택배 아저씨다. 힘들어. 뭔가 다른 방법을 강구해야겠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어? 오, 안정적임. 어? 왜 안 되지? 아, 얘한테 문제가 있는 것 같죠? 네. 얘는 자두나무거든요? 대추나무도 좀 무른 것 같은데 얘는 수분이 많네요. 아, 힘들다. 이거 아닌 것 같죠? 작은 도끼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이건 아닌 것 같아. 도끼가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전기톱을 바로 살 수는 없으니까 도끼를 먼저 마련하는 걸로 해요. 힘들다.